네.
제가 이렇게 보니까 보름 전에 우리가 약속을 했잖아요.
네네. 네네.
300야드를 도전을 선포를 했고 보름에 다시 한번 찍겠다.
네네.
근데 제가 지금 보름에 보니까 살도 좀 빠졌어요.
네네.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네네.
그동안에 300야드를 도전하기 위해서 어떻게 15일을 보냈는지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제가 300을 보내기 위해서 채택한 계획은, 첫 번째로 저는 사람의 기초 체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는 지금 15일 동안 스윙적인 기술은 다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체력 단련만 했어요. 일단 체력 단련. 술도 좀 줄이고, 여기 6층까지 지하 4층에서 계단으로 걸어오고, 하체 운동 위주로 열심히 했습니다. 한 달 동안. 그래서 골프라는 게 비거리를 내려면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기초 체력이 좀 돼야 되고, 두 번째로는 골프라는 운동이 회전 운동이기 때문에 약간 회전 가동성 운동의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 체력과 회전 가동성의 요 유연성을 가지고 마지막에 타이밍 훈련을 거예요. 타이밍 훈련. 저는 화려한 기술보다도 이 체력을 단련함으로써 비거리를 한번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아, 그럼 일반 아마추어들도 좀 따라할 수 있겠네요.
예, 단순합니다. 예.
그럼 여기 보니까 이상한 장비들이 눈에 많이 보이는데 실제 저걸로 운동을 하신 거죠?
네네. 네네. 네, 이걸로 계속 아침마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간단히 한번 시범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제가 생각하는 골프 운동은 첫 번째가 하체 운동입니다. 하체. 그 중에서 제일 으뜸은 저기 골반 운동이에요. 골반 운동. 그래서 제가 골반 운동의 최고로 좋은 운동이 캐틀벨 운동이라고 합니다. 캐틀벨 스윙. 캐틀벨을 함으로써 이 허벅지, 엉덩이, 아니면 전체 운동이 다 돼요. 한 일주일만 하면은 아주 남자로서 아주 강인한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잠깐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게 딱 저입니다. 12kg짜리.
와우.
12kg.
한 손으로 막 드시네, 12kg를.
그러니까 요거는 온전히 하체의 힘으로만 합니다. 골반 힘으로만. 팔의 힘이나 어깨 힘이 전혀 안 들어가요. 제일 중요한 게 자세입니다. 자세. 그래서 내가 이제 앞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서 있는 상태에서, 그죠? 다리는 좀 초보자분들은 넓게 벌리는 게 좋아요. 넓게. 좁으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게 벌리시고 이렇게 정도. 여기서 딱 시작합니다. 딱 이 무게를 딱 그 정지된 무게를 시작은 골반으로 튕깁니다. 하나, 하나 반동으로 골반. 전혀 힘이 안 들어요. 골반 이렇게. 골반. 한 손으로 볼까요? 이렇게 또 이렇게.
오.
딱 이거는 골반.
와,
그죠? 자, 골반.
무서워. <laughs>
그립은 only 잡기만 하고 있고 골반으로 튕기죠, 지금 이렇게. 빵, 그죠? 그죠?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척추각이 되게 중요해요. 척추각을 유지를 해야지 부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척추가 딱 고관절에서 시작해서 딱 한 축을 이뤄야 돼요. 한 축을 이렇게 하죠. 딱. 그죠? 한 손 반동으로 반동! 중력으로 떨어지죠. 이 무게가 11kg가. 그죠? 자, 시선은 정면. 자, 자, 그죠? 자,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 와, 대단하신데요?
골프 파워의 1번은 캐틀벨 1번.
어, 마스크에서 그래요.
숨차네.
마스크 때문에 더 숨이 찰 겁니다.
이 상태 하체를 훈련했으면 두 번째는 이제 이 어깨 가동성.
예.
이거, 아이고, 이거 갖다가 이건 유연성 운동, 어깨 회전을 최대치로 내가 많이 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가 보면은 백스윙을 해다 말아요. 그래서 해다 말면 안 돼요. 백스윙은 최대로 내가 어깨를 갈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백스윙을 최대로 해놓고 여기서 붕, 그죠?
이거 착골비 주셔야 돼요. 6,000원.
최대로 피니시. 그죠?
6,000원.
최대로 백스윙, 이 꼬임을 골반의 반동으로 피니시. 그죠? 최대로 꼬였다가 골반으로 풀어준다. 이렇게. 자,
전도 없는데. 아니, 계좌 주시겠어요?
어휴, 힘드네, 이렇게. 그래서 하체 체력이 되고 이렇게 어깨 회전의 가동성이 커지면 어깨가 1cm 늘어날 때마다 이게 한 10야드 정도 더 간다고 보면 돼요. 근데 골퍼들은 대략 이 몸통의 회전이 안 일어나고 이 팔이 가죠. 이 팔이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
팔이 이만큼 가고 어깨가 안 움직이면 비거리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근데 팔이 들어가고 어깨가 많이 해동되면 이거는 엄청나게 꼬임이 많이 발생인 거예요. 그죠? 딱 이런 느낌. 딱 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평상시에. 기초 체력이 안 되고 유연성도 안 되는 상태에서 그냥 볼 쳐봤자 이거는 몸에 부상이 옵니다. 부상. 이게 먼저 요게 전제가 돼야 돼요. 거리를 내려면. 그래서 저는 지금 한 달 동안 채 안 잡고 이 트레이닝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트레이닝만. 그럼 한 달 후에 제가 이 결과를 보여드리면 자동으로 스피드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 정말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이게 몸도 보름 전보다는 조금 더 슬림해지셨고, 또 제가 듣기로도 뭐 좋아하시는 그 뭐 술도 많이 안 하신 것 같고, 자제하신 것 같고, 이제 기대가 됩니다. 그 이 두 가지 말고 또 우리 그 아마추어들이 뭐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건 뭐 없을까요?
또 하나 팁을 드리면, 이거 옵션으로
악력기인가요? 네.
이게 이제 손목 트레이닝 도구예요. 손목. 아무리 내가 골반을 쓰고 어깨를 쓰고 팔을 쓰더라도 손목을 쓸 줄 모르면 거리가 전혀 안 납니다. 아무리 스윙이 화려해도 손목을 못 쓰면, 느낌이 없으면, 기능이 없으면 역할을 못 해줘요. 그래서 저는 이게 엄청 강철로 만든 거거든요. 이게 하루에 이거를, 그렇구나. 밥 먹을 때나 PC 볼 때 이거를 계속 하면서 해야 돼요. 손목 운동. 손목 flexion 접는 거예요. 이렇게요. 손목을 접어주면 이 근육이 여기 3두까지 연결돼요. 3두까지. 2두, 3두. 이렇게 해야지 손목에 힌징의 느낌을 쓸 수가 있어요. 이 flexion이 잘 돼야지 나중에 이쪽 힌징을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되게 중요해요. 우리 몸을 아무리 꽉 묶어도 이 손목 하나로만도 칠 수가 있어요. 내 힘의 한 70%를. 첫 번째 아마추어 분들은 이 몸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단순하게 팁을 드리면 이 손목 운동이 되게 효과적이에요. 손목 운동. 왼손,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 그죠?
음.
그죠? 이렇게 힘줄만 나오죠? 인대가, 그죠?
요거를 많이 할수록 속에 있는 인대가 단단해져 갖고 이 근육이 쫙 연결이 돼요. 이렇게 등이랑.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엄청 힘들다. 지금 여기가 지금 마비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힘들어요, 지금.
음.
어우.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어차피 윤 대표님의 300야드 도전을 위한 첫 걸음은 기초 체력 훈련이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약 1개월 동안은 체력 훈련에 몰두를 하시고, 그 다음에 기초적인 어떤 기술을 적합해서 결국 3개월, 6개월 약속하셨나요?
네네.
3개월 약속하셨나요?
아, 3개월이요, 3개월.
아, 3개월 안에 300야드를 달성하겠다.
네. 네.
근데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하시는 건데, 그러면 보름을 지난 지금 자기의 목표가 어느 정도 달성됐다고 혹시 생각하시는지요?
제 느낌으로 봐서는 한 10마일 정도는 증가했을 것 같아요. 한 평균, 제가 지금 평균 그 스피드가 95마일이었다면 지금은 한 105마일을 평균 스피드를 낼 수가 있어요. 평균 거리 105, 맥시멈 110.
오,
벌써 한 10마일이 늘었다고 생각이 돼요, 지금.
와, 일반 아마추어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어디 큰 뭐 화려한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다 가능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많은 비밀을 또 말씀해 주시면 다음 편에 또 그러니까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시고 실제 한번 그럼 비거리가 아까 그 100마일이 넘었다 하셨는데 간단히 한번 보여주시면 어떻습니까?
아, 요거는 제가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뭐 조금만 쳐보시죠, 뭐. 그래도
실제로 이거는 몸이 이제 평상시에 단련을 하고, 단련하면 몸이 이제 펌핑이 돼요. 그러면 이 겉에 큰 근육이 펌핑이 되기 때문에 이 스피드 근육은 좀 죽거든, 지금. 이게 조금 자리 잡고 조금 풀어진 상태에서 해야지 스피드가 원래 많이 나거든요.
어, 네.
그래서 지금 약간 펌핑이 됐지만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한번 대략 스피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뭐 일반 아마추어들은 그래도 과정도 중요한데 누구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급해서 빨리 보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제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어우, 이제 허벅지 알배겨.
<laughs>
그죠?
아니 벌써 이마에 땀이 보송보송 생겼습니다.
타이밍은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참고로 지금 갖고 계신 드라이버는 으뜸 드라이버 맞죠?
예, 으뜸 드라이버 이게 44g짜리 아주 경량 샤프트입니다. 이렇게. 아, 좀 이게 연령장이죠.
네. 아, 말씀하신 대로 지금 몸이 근육이 펌핑이 돼 있으니까 좀 약간 공이 밀린 것 같습니다.
네, 팔이 보통 그래서 팔에 여기가 힘이 빠져야 되는데 운동하고 나면 여기에 힘이 들어가요. 이렇게.
네.
팔에. 하지만 사람은 이거 변화의 동물이라고 그걸 느끼면서 계속 적응을 합니다. 이 타이밍을. 자, 이건 가볍게 힘 빼고.
Good shot. 오, 예.
지금 헤드 스피드가 이제 106마일 났죠?
106. 네.
그 드라이버는 그러니까 속도 게임이거든요. 자꾸 속도를 느껴야 돼. 속도. 내가 뭐 힘이 아니라 자꾸 이 클럽에 치면서 속도감을 다 느껴야 됩니다. 속도감을.
네.
그래서
Good shot. 어. 와우.
275.9, 110마일.
110. 네, 110마일.
솔직히 이게 100마일부터는 이게 1, 2마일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뭐 자랑이 아니라 실제로 100부터는 엄청나게 그 체력이 소요가 돼요. 선수들이 뭐 300 치는 사람들은 맨날 그렇게 못 쳐요. 그렇게 치면 몸이 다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상징상 300은 보지만 평상시에는 한 100 정도가 딱 좋은 거예요. 노력을 해서. 그죠?
네.
어떻게 저도 놀랐네요, 지금 저도.
네. 한 번만 더 쳐보시죠.
네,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아, 이거는 이제 머리가 걸렸네. 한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지금의 오류는 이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치면서 이 에너지랑 같이 가게 돼 있어, 몸이. 이 시선과 이 채가 항상 교차가 돼야 돼요. 시선과 헤드가 교차가 돼야지 파워가 늘어요. 1.5배가. 근데 지금 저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해서 시선과 공이 지금 같이 가버렸어요, 지금. 제가 이 시선을 교차를 해야 되는데 이게 타이밍이거든요. 그죠? 이것도 거리예요. 정확성과 거리.
자, 으뜸의 기를 받아서, 자, 으뜸, 넌, 으뜸.
Good shot. 네. 예, 오늘은 어차피 지금 한 달 동안 체력 훈련을 중점적으로 하신다고 들었기 때문에 오늘 스윙에 대한 비거리는 의미가 없지만, 보름 전에 1차 찍었을 때 평균이 한 250 정도였거든요.
예.
근데 그래도 오늘 보면, 스윙 스피드도 늘었고 실제 눈에 보이는 비거리도 늘었습니다.
네네네.
아마 약속하신 3개월 안에 300이 달성될 것 같은 어떤 저도 어떤 희망감을 느꼈는데, 부디 꼭 달성하시고 또 다음 편에 찍을 때는 좀 더 아마추어들이 도움이 될 만한 운동 방법, 또 우리 윤 대표님의 비거리 향상과 더불어서 우리 으뜸을 쓰는 분들이나 일반 아마추어들도 덩달아서 뭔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한마디 하시고 이번 촬영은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가 봐서는 너무 그 유튜브 쪽에 화려한 기술만 쫓고 있는 것 같아요. 모든 운동은 기본이 중요합니다. 기본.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기본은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기본을 통해서 그 실력을 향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누구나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